하지만
수호자, 에라미스켈의 통신을 또 가로챘어요. 이번에는 해적군주 알락스에게 보내는 통신이었어요.
드디어 엘릭스니가 태양계에서 제자리를 찾을 때가 되었다. 우린 다른 이들의 발 아래서 너무 오랜 시간 고통받았다. 후체와 기갑단은 우리에게 대포를 쏟아붓고 백스는 고물 하나 남기지 않고 전부 쓸어간다. 빛의 운반자는 재미로 우릴 사냥하지. 그것도 여기까지다. 이 행성계는 곧 새로운 시대, 즉 엘릭스니 번영의 시대에 접어들 거야. 오른편을 택해라, 알락스.
목격자가 성물의 대가로 에라미스켈에게 무엇을 약속했을까요? 설득력 있는 제안이었다는 건 확실해요.